가자.
뭐냐?
어, 이번에는 뭐지? 로족인가? 방공호 갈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누구 있니? 한 명, 두 명, 한 파티. 일단 한 파티. 끝으로 안 내리고 왼쪽이랑 저기 정면 내렸으니까 그냥 앞에 사람 있다고 생각하고 템 먹어야겠는데? 무조건 샷건이나 에이알 먹어야겠는데?
로족 솔큐 강의 허실.
로족? 로족이 재밌긴 한데 잠깐만요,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아니, 일단 로족을 좀 가야 돼. 야, 그래 솔쿼드 하자. 야, 솔쿼드 재밌다. 샷건보다 세게 에이알로 가자. 와우! 전멸! 야, 아시아 서브인데 이거 애들이 이미 핑으로 나한테 뚝배기 털려있어.
외쳐 람보에.
람보해! 오케이! 좋았습니다요.
부스스로 마지막 일 킬에서 오십만원 허실.
부스스로 마지막 일 등에서 만원? 고? 근데 잼스스가 아, 아까가 주워야 되나? 일단 여러분들 <clears throat> 보급 쫓아다니러 갑시다. 어? 내가 말하면서 총소리 한번 들린 것 같은데? 아닌가?
감자돼지 곰보 들으면 충분히 스쿼드 짜잖아요. 아, 그냥 혼자 하시는 게 등수가 높겠구나. 지송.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네. 하자고 해도 안 해요! 하자고 해도 안 한단 말이에요.
왜 사실 친구 많은데 방송 재밌게 하려고 패셔나서 하는 거잖아.
<laughs> 어우, 우금님 감사합니다.
뭐지, 어디서 쏜 거지? 이쪽 라인이던데? 한 발. 어? 아까 친구인가? 약간 걔들 친구인가봐. 아까 내가 죽인 애들 있죠? 걔네들 친구인가봐.
최조 스쿼드가 그 야보해야 내일까지 던파 칠십 렙 찍어와랑 비슷한 거냐?
그... 그것보다 심하지 않을까요? 아, 그건 아닌가? 갑바 생겼다. 이제 무서울 게 없다, 님들.
감자와 배그듀오 vs 르건즈와 롤듀오 vs 곤보와 랩배틀.
얘 걸어왔나, 얘가? 근데 얘 기절인데? 그래서 제가 이거 수직을 쓰는 게 이유가 그거예요. 좀 뭐라 그러지? 확실히 에임이 고정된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수, 수직 쓰면은 앵글보다는 좀 턱턱턱턱턱턱하게 넘어가거든요, 에임이? 턱턱턱턱하게 맞을걸요, 느낌이? <laughs> 아, 이뚝이었어? 아, 저건가, 저거? 잠깐만. 좀 먹고.
보해야 근데 왜 자꾸 저 친구 저 친구 거려. 쟤는 넌 친구라 생각 안 할텐데 히읗 히읗.
아니 우리 보에는 친구가 천육백 명이나 있다고.
아. <laughs> 그만해. 그만해. 아, 내가 근데 제가 원래 그거였어, 님들. 그러니까 패드를 안 쓰고 있었는데 게임을.
그냥 패드는 작아가지고 뭐라 그러지? 나는 별로 아, 손에 안 맞는 느낌이었거든?
호무새 vs 오에쿵.
그 한창 저 잼버워치 할 때 그 카톡으로다가 제가 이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사진이 그 결혼, 결혼한 사진이었거든? 결혼 사진? 결혼하신 저기 아저씨가 선물로 주셨어요. 오버워치 저기 윈스턴 있는 장패드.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는 배그 파트너 돼가지고 배그 장패드 쓰고 있어요. 아니 그저 근데 카우팔 쓰고 싶다. 아니면 사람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야 되나? 팔 킬이구만. 일단 두 명, 세 명, 차까지 네 명.
성태 배그 저격도 한번 해주면 안 돼요?
배그를 안 하잖아. 하나,
시궁창 냄새 풍기는 동혁준 vs 이악 물고 말많이 하는 감자 vs 열네 시즌 봉인 풀린 조강현.
한 명 다운에 last one인가 지금 총 쏘는 거? 야, 올라가봐. 어, 빵댕이 개꿀? 아니네, 한 명밖에 못 잡았네. 아, 아까 그 지나가던 애들 잡았어야 됐는데. <clears throat> 이건 탈출용으로 미리 세워놓읍시다. 아까 저기 반대편에 강 건너편에 있던 애들이 넘어와서 이쪽 자리 잡으면은 제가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어, 정확히 뒤만 맞네.
뭐야, 샷건 왜 쏜 거야? 누구 죽은 줄 알았거든? 다른 에이케이엠에 사람이 죽었는데? 어, 오른쪽에 있다, 여기. 저 건너편에 사람 계속 있고. 와, 갓나펜! 두 방 맞았지, 지금. 나 그리고 또 연산 줄 알았어. 쏘놓고 얼탔네. 어? 아, 역시 총 쏠 때 헤드, 헤드 노리면 쏴야 돼. 갓나이펜 당했어. 이 차에 하나, 여 차에 하나. 근데 쟤는, 쟤는 근데 왜 저런 거야? 어? 그냥 가만히 서 있네. 저기도 하나 있는데? 아니구나, 부시구나. <laughs> 아, 나 누구 앉아있는 줄 알았어. <laughs> 검은 그림자 보고. 넌 내가 옆에 있는 줄 알겠지. 하지만 난 이미 넘어왔던 거야. 아, 안전지대 지나가야 되는구나. 가자!
육! 기절한 애는 그냥 내 죽었네. 내 총 맞아가지고. 아직 괜찮아. 아직 버틸만해. 나가자. 다리에 있는 사람들 다 갔어. 난 살 수 있어. 잼토바이야, 날 살려줘.
치킨쿤 방송보다 한 시간 정도 잠들었는데 그동안 일 등 이 번은 했겠죠.
응, 한 번 했어. 앞에 차 한 대. 아, 수류탄, 아, 하나구나. 아, 좀 더 챙겨올걸. 반유탄은 좀 많이 들고 다녀야 돼. 에이, 안 맞는다. 도망가자, 이거는. 도망가지 않는다.
생각해보면 예비군 갔다 와도 못하는데 자고 왔는데 일 번이면 됐지.
아! 아! 총알 씹혔어, 씨.
고해님 여자친구 생일 선물을 사야 하는데 뭘 사야 할까요?
어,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요, 그거를. <laughs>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른다고요. 그녀가 뭘 좋아할지 저도 몰라요. 오른쪽 단풍나무 오른쪽에 누구 있는데?
아니 시벌 일단 여자친구가 있는지 정중하게 물어보고 물어보는 게 예의 아니냐?
맞아요. 아닌가, 잘못 봤나? 오, 맞네. 누구 있네? 아니요, 뭔가 꺼, 검은 첩첩한 게 보이긴 보였거든? 오, 나 한 바퀴 처음 돌아봐. 그 여기 원래 차진이 되나? 오, 저
과 핵없는 판하니까 이 자기장 크기에 스무 명 남잖아. 한본 스쿼드 핵 시벌놈들아.
있는지가 아니라 있었는지야.
저기 단풍나무 하나고 여기 오른쪽에 한 명 뛰고 있고 쏘는 건 저기서 쏘는 것 같아. 아, 좀 나봐. 아, 죽은 건가 저거? 이거 풀도핑하고 잡으러 가야겠다. 위쪽 라인 있다. 나 정강준항이네. 이 자리도 나쁘진 않은데 결국에 내 위에서 아래 보면은 들키니까. 근데 얘네 티밍이야? 왜 근데 왜 한 명씩 죽어 쏘면은? 대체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저기 한 명 지나간다. 한 발 못 맞췄고요. 한 발 또 못 맞췄고요. 어, 이번에 맞췄나? 근데 여기 계속 누구 있는데 난 계속 냅두고 있어. 여기가 나무 앞에 있던 친구. 한 발. 응, 너 죽었어. 두 발, 너도 죽었어.
아유, 안 죽네. 자기장 좀 더 땡겨주지. 이쪽에 한 파티 있고 여기 한 파티 있고. 쟤는 어차피 와야 돼. 야, 쟤네 상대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뚝이래가지고. 자리 바꾸려면 지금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누구 있는데. 걔한테 죽던지 나한테 죽던지 하나만 골라. 나무 쪽인데 이거? 이쪽인데? 애들 좀 먹어둘걸. 저기 있다.
아, 삼뚝이네. 야, 끌어치기 싸워줬는데. 근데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야 돼. 내가 이득이야 이거. 이쪽 라인이 좀 더 안전해. 저기 어차피 다 퍼져 있거든 저기. 이쪽에 있으면 어쩔 수 없겠는데. 왼쪽에 하나 있었는데. 저기. 한 명이, 그러니까 둘이 팀인가봐. 그래서 돌려 그랬거든 방금. 한 대 맞고 경기장 밖으로 갔는디. 자, 피지컬 게임 시작. 후! 여러분들 이겼습니다. 솔쿼드 몇 킬? 이십삼 킬! 다같이 갈까요? Winner winner chicken 아 dinner. 아 좋구요. 아주 좋구요. 아, 달달합니다요 님들. 아, 블러드 트레일. 아, 좋습니다.